안녕하십니까. 땅사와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오늘은 안동역 영무예다음 포레스트 아파트 분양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경북 안동 풍산읍에 해당되겠고요. 구백사십사 세대, 에, 삼십 평에서 삼십사 평 영무 토건이 시공합니다. 어, 한번 위치, 뭐 개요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니까 조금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자, 더 좋은 안동, 그 위대한 변화의 시작, 자연이 숨쉬는 구백사십사 세 대단지 프리미엄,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숲세권 아파트인 것 같아요. 또 보니까 지금까지 안동에는 이런 아파트가 없었어요. 대단지 프리미엄을 파격적인 분양가로 만나고, 어, 분양가가 쌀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외지입니다. 어, 경상북도 안동시 풍산읍 막곡리 산 십사 다시 십오 번지 일대, 대지 면적 사만 구천구백구십육 제곱미터에 연면적 십이만 사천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십사 층에서 이십이 층. 어, 조경을 많이 꾸밀 것 같고요. 지하 일 층이 있는 것이, 어, 지상 주차장이 조금 좀 있을 것 같아요. 세대수 봐보니까 칠십오 제곱미터 삼십 평 A타입 이백오십이 세대, 삼십 평 B타입 이백사십칠 세대, 삼십사 평 A타입 이백이십오 세대, 삼십사 평 B타입 이백이십 세대, 총 구백사십사 세대로 평형대는 좋습니다. 어, 지방은 뭐 아파트 가격 크지 않으니까 평형대는 뭐 좋아 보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투시도 보니까, 어, 여기 지상 주차장이 조금 좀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어, 녹지형으로 아파트를 좀 꾸며놨습니다. 여기가 뭐 안동이 이게 한옥, 한옥들이 이렇게 좀 있나 봐요. 어, 한옥들이. 에, 브랜드 소개, 예, 브랜드 소개. 예, 영무건설은 이게 꼭 여기 광주광역시에 있는 그 기반을 두고 있는 호남권 건설회사고요. 그냥 중견건설에 해당됩니다. 어, 그냥, 어, 일반적으로 아주 뭐 화려하게 잘 짓고 뭐 그런 것은 또 아니고 엄청 뭐 못 짓고 그런 것도 아니고요. 한 뭐 중간 정도. 어, 그래서 민영 건설사로서 그냥 평이하게 잘 짓는다. 어, 뭐 요 정도. 어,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치, 생활을 더 빠르게 폭넓게 누리다. 안, 안동역, 안동 케이티엑스 안동역, 안동터미널, 중심권역 서안동으로 이동하고 있다. 어, 위치가 지금 여기입니다. 예, 고속도로 뭐 이런 걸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까지 꽤 한 이십, 걸어서 가려고 하면 이십오 분 꽤 멉니다. 안동터미널 이렇게 좀 위치하고 있고요.
학교하고도 좀 먼, 먼 학교도 좀 멀고요. 상권도 멀고요. 저 외딴 섬 같은 아파트예요. 물론 이제 이게 안동시가 워낙 시가 조그맣기 때문에 도심지 안으로 뭐 차가 있으면 금방 가깝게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뭐 경안중학교, 경안여자, 어, 송현, 저 학교가 이제 초등학교가 가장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중고등학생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고 치지만, 어, 좀 해서 초등학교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좀 봐집니다. 위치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A 현장 위치거든요. 안동시가 이게 인공위성으로 보면 완전히 그 산으로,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완전 그냥 산입니다. 아, 경북지방이라 그런지. 어, 여기 한 가운데 여기만 좀 평지 있고요. 완전히 앞뒤 동서남북으로 전부 다 산. 여기 안동시청이 있고 안동시가지도 그냥 자체가 그냥 숲세권 마을이라고 보실 것 같아요. 숲세권 시다. 뭐 여기 아파트 자체도 완전히 아파트 자체가 숲에, 숲에다 다 숲으로 쌓여져 있는 숲에다 뭐 지었으니까 완전히 숲세권 아파트. 근데 숲세권 아파트로서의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이 도심지 자체가 숲세권이기 때문에. 보시면 안동역까지 도보 이십오 분 거리, 직, 이거 직선으로 이십오 분 거리, 돌아가면 삼십 분도 걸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역세권 아파트도 당연히 아니겠고요. 물론 케이티엑스역이지만, 어, 하나로마트, 어, 롯데시네마, 뭐 좀 다들 멉니다. 에, 경북 하이텍 고등학교까지도 어, 엄청 멀고요. 안동중학교도 좀 머네요. 이마트까지도. 어, 근데 뭐 차량으로 하면은 어차피 뭐 다 삼십 분 이내의 거리로 다 해당될 것 같아요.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있고요. 한국안동병원, 어, 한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 다 요런 데 위치까지 제가 보기에는 안동시청까지 안동여자고등학교 전부 다, 어, 이 조그만한 이 시 단위에서는 어, 삼십 분이면 뭐 차량으로 다 해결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죠. 이게 나머지는 다 그런 특별한 문제는 없는데, 예, 이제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버스 노선 빼주기만 하면은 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야, 어, 자녀들도 알아서 갈 것 같고요. 공부 잘하면, 어, 고등학생들은 뭐 기숙사 들어가면 되는 문제고, 어, 그렇다고 보면은 가장 큰 문제가 초등학생들 문제다. 초등학생 어떻게 해결할 수만 있으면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예전에 여러 번 뭐 설문조사 이렇게 나와졌는데, 어, 뭐 삼십 대, 사십 대 여성분이 가장 살기 좋은 도시 해가지고 예전에 에, 삼십 대, 사십 대가, 어, 뭐 여자 공무원이면서, 어, 뭐 공공기관 다니면서 안동시에 살면 가장 뭐 행복지수 높은 도시로 이렇게 선정됐었던 것 같아요. 안동시가.
어, 안동시가 뭐 조선을 또 이끌어간 산파 역할을 뭐 좀 했죠. 어, 좀 엄청 엄청나네요. 경북, 경상북도라 완전히 그냥, 음, 산으로 숲으로 다 둘러싸여진 동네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이 위치에 보고 있고요. 다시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 보겠습니다. 어, 특화 설계 봐보시면 문화에서 휴식까지 남다르게 누립니다. 커뮤니티 시설 뭐 좀 소개되어졌네요. 국공립 어린이집 지정하고요. 실내 골프장, 피트니스, 키즈 카페, 그 다음에 산책로 운동시설, 입주 커뮤니티 시설, 다양한 테마공원 이렇게 꾸며집니다. 인공폭포, 석가산 있고요. 바닥분수 있고요. 어린이 물놀이터, 어, 테마정원, 포베이 구조, 통풍과 채광이 우수한 포베이 구조입니다. 수납공간 넓고요. 고풍경 인테리어, 앞선 첨단 시스템, 음, 이렇게 구축됩니다. 동호 배치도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동호 배치도 남다른 공간의 여유와 품격을 누립니다. 어, 포베이 혁신 설계 쾌적한 공간과 전시했던 남향 위주 넓은 동간거리, 쾌적한 주거환경 갖추고 있습니다. 보시면 경로당 작은 도서관 쭉 있고요. 아파트 출입구 진입하는 데가 좀 넓네요. 어, 넓어요. 지상에 주차장이 꽤 많네요. 어, 지사장이 가쪽으로 쭉, 쭉 있네요. 쭉. 여기 있고 뒤쪽으로도 쭉 부출입구가 지금 부출입구, 보행자 출입구, 부출입구가 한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돼서 어, 지, 지하 출입구로 해서 계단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지하 출입구가 세 군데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보행자 출입구 한 군데 남쪽에 또 있고, 어, 서쪽으로 상가 주출입구가 있고요. 상가 주차 출입구, 어, 그 다음에 근생시설 양쪽으로 두 군데 있고요. 주출입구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출입구. 주출입구가 백일동 앞으로 해서 들어가네요. 지하 주차 출입구. 어, 이게 산이다 보니까 봐보니까 여기 주출입구로 해서 들어가고 통학버스 정류장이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부출입구로 들어가자마자 지하주차 출입구가 들어가고 지하주차 출입구가 동쪽으로 세 군데나 있습니다. 그리고 가쪽으로 후면 가쪽으로 해서 여기를 지하를 요, 여기는 안 판 것 같아요. 여기 상층부 지하, 지상 주차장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가, 여, 여기가 주차장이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영무 아파트는 좀 이런 식으로 좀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그 지하 주차장인데 요 북쪽하고 동쪽으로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여기 여기에 지하 주차장에 햇빛이 굉장히 좀 많이 더 좀 지하 주차장인데 밝은 좀 채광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지, 지하 주차장인데 밝은 채광 효과가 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민 어린이 놀이시터 좋고요. 여기도 좀 좋습니다. 어린이 놀이터의 바닥 분수, 어린이 놀이터, 물놀이터, 테마정원, 운동시설, 어, 아무래도 뭐 여기가 좀 좋을 것 같네요. 이게 안동은 또 한옥마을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평면 정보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평면 정보. 남서 방향으로 해가지고 포베이 구조로 삼십 평대 쫙, 어, 설계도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설계는 또 잘 뽑은 것 같아요. 칠십오 비 타입도 칠십오 비 타입은 어, 보시면 향이 어, 이게, 이게, 이게 향이 여기는 남서 방향에다가 아 이게 좀 북서 방향인 것 같아요. 좀 B타입은 아닌, 아니다 하는 느낌이 좀 드네요. 어, B타입은 좀 아니다. B타입은 B타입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좀 팔십사 에이 타입 봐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방향 팔십사 에이 타입이 제일 좋은 위치로 그냥 깔아 놓은 것 같답니다. 그리고 이게 팔십사 비 타입은 이게 북동, 북동 방향으로 다 또 깔아둔 것 같은데 이렇게 꺾어버리니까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어, 이게 앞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양쪽에서 꺾었으면 남동남서 방향으로 이렇게 좀 되어지고 남향으로 이렇게 배치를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되면은 조금 B타입들은 프리미엄이 좀 많이 좀 빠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프리미엄이 A타입하고 B타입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사이버 견본주택 이렇게 뭐 멋지게 되어질 것 같고요. 한번 봐보십시오. 요즘은 아파트를 다 이렇게 아주 좀 잘 지어대서요. 그 다음에 마감자 리스트 어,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분양 일정이 에, 구월 십이일 견본주택 오픈하고요. 어, 특별공급 추석 최고 이십삼일부터 청약 일 순위 구월 이십사일, 구월 이십칠일 청약 일 순위, 시월 일일 당첨자 발표 이렇게 하고 계약이 시월 십일일, 십이일부터 이렇게 하게 되네요. 그 다음에 뭐 안동의 마지막 이억 원대 아파트, 명품 브랜드 아파트 뭐 이렇게 들어가네요. 어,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 입구에 명품 커뮤니티 시설 중도금 무이자 분양권 전매 가능하고요. 테마파크 아파트입니다. 분양권 전매 비규제 지역이라 뭐 이것은 좋고요. 어, 초등학교가 해결되신 부모님들은 여기 뭐 들어가면 굉장히 뭐 좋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만 해결되신 부모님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분양 가격은 삼억이 안 됩니다. 삼억이 안 돼서 어, 마지막 이억 원대 아파트 이렇게 공급 뭐 해서 어, 좀 뭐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하지 못하시는 뭐 젊은 분들께 뭐 권해드릴 것 같습니다. 아니면 또는 그 뭐 중고등학교를 다 졸업을 시켰거나 아니면 뭐 중고등학교 다니신 분도 뭐 상관은 또 없을 것 같아요. 어, 소득에 맞춰서 내 집 마련하시기를 뭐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어, 위치는 안 좋긴 하지만 가격은 올라갑니다. 어, 조금 천천히 올라갈 것 같아요. 위치가 그래도 그 시내권이 아닌 게 좀 가장 좀 흠집이라면 흠이 좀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새 아파트고 어, 인기 나중에는 또 이렇게 살다 보면 인기가 있어집니다. 이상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